저희는 리얼라이저블이라는 스타트업입니다. 조금 새로운 접근 방식을 소개시켜드리는 자리라고 생각해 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기존의 기술적인 접근이나 스마트 팩토리 또는 EMS의 접근 방식, 그리고 이걸 해결하는 조직이 새로운 접근 방식이나 또는 새로운 전담 조직이 꾸릴 수 없는 회사들, 작은 회사들을 위해서 어떻게 접근하면 좋을지, 그리고 그건 생각보다 단순하다는 걸 한번 알려드리고 싶습니다. 보통 그 일반인들이, 여기 계신 분들이 아닌 일반인들이 공장에 대한 이미지는 이렇게 뉴스의 자료 화면으로 나오는 멋진 공간들을 떠올리시긴 합니다. 하지만 모두가 아시다시피 공장의 현실은 낡고 열악하고 좁습니다. 이유는 간단합니다. 한국의 제조 공장, 산업단지, 그리고 제조업 자체가 많이 열악하고 낡아졌고, 그리고 그 공간을 사용하는 절대 다수의 고객들은 안타깝게도 98% 이상이 50인 미만의 중소기업입니다. 이분들이 공장을 사용하시는 형태의 정말 보수적으로 잡아도 40% 이상은 임대 공장 형태의 공간을 쉐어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이렇게 나눠 쓸 의도가 없이 설계된 공장 건축물을 나눠 쓰게 되면 문제가 좀 발생합니다. 일반적으로 관리사무소에서 할 수 있는 역량을 넘어서죠. 101호, 102호처럼 공간 구분이 되지 않고, 그리고 계량기가 별도로 구성되어 있지 않는 공장 건물을 억지로 나눠 쓰시는 경우가 많기 때문인데요. 실제로 저희의 첫 번째 고객 공장을 간단하게 보여드리면, 저렇게 한 회사가 쓰던 건물을 가벽으로 나누어서 15개 회사가 나눠 쓰고 있는 굉장히 열악한 공장입니다. 그런데 이런 열악한 공장이 지금까지 보셨던 큰 공장들, 스마트 팩토리나 디지털 전환이 되고 있는 큰 공장들에 비해 정말 절대 다수이고 10인 미만까지 낮춰도 92%가 중소기업입니다. 이거에 대한 대책이 저희는 아직 없었죠. 이렇게 나눠 쓰는 임대공장들 같은 경우에는 불편한 상황이 굉장히 많이 발생합니다. 우리는 간단하게 계산하고 우리는 당연하다고 생각하는 것들이 당연하지 않은 동네인데요. 매월 수백 수천만 원에 달하는 관리비를 내가 왜 내야 되는지 어떻게 계산됐는지조차 모르는 경우가 많았습니다. 그리고 임대인 같은 경우에도 본인 회사를 운영하고 있으신 분이 남는 공간을 임대하시는 케이스여서 사실 정확하게 이걸 관리하실 수 있는 능력이 없으세요.
이렇게 고객들의 문제는 명확했습니다. 하지만 실제로 현재 법령이나 또는 여러 가지 필터링을 걸어서 주거용, 상업용, 콘테크 등을 다 빼고 보면 공장을 관리할 수 있는 솔루션은 스마트 팩토리와 EMS를 제외하면 없습니다. 그래서 관리사무소가 이 역할을 좀 똑똑하게 해주면 될 거다라고 생각하는 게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이었어요. 우선 이건 저희 화면인데요. 사업자 번호와 본인 인증을 간단하게 하면 공공 데이터를 통해서 이분들의 공장을 등록시켜드리고 이후에 이분들이 나눠 쓰고 계신 계약 관계나 그리고 한전의 API 등을 연결한 전력을 먼저 저희가 한꺼번에 갖고 옵니다. 그래서 임대장부는 뭐 별도로 뭐 LM 비즈니스 모델에서 많이 하는 모델이어서 별도 설명을 하지 않고요. 아까 설명해 주셨던 그런 뭐 한전의 API나 또는 아이스마트 같은 그런 데이터를 끌고 와서 이분들의 전기 사용량을 저희는 관리사무소에서 이걸 컨트롤할 수 있다고 생각했어요. 그리고 새로운 구도나 새로운 계약 형태를 저희가 만들어내거나 설명할 필요가 없습니다. 전기요금을 잘 계산해 드리려면 저희가 전기 사용 패턴이나 전기 사용량을 갖고 와야 돼요. 그리고 이걸 어떻게 사용하시는지 저희가 분석해 드려서 뭐 기본료나 뭐 아까 말씀하신 뭐 피크치 관리나 기타 등등 다른 것들을 해드릴 수 있어요 라고 관리사무소가 해주면 된다고 저희는 생각을 했습니다. 네, 그래서 뭐 관리비 청구하고 하는 그런 내용들을 일반적인 빌딩 관리 업체들이 하듯이 똑같이 만들어 드리고 시설 업체 계약 정보들을 같이 넣은 상태에서 이 다음 버전들을 만들어 가고 있습니다. 뭐 일정 관리 같이 한번 해드리면 좋아하셨고요. 그리고 저희의 비즈니스 모델이나 구도는 저희는 이거라고 생각해요. 대기업들이나 공공기관들은 되게 열심히 잘 하시고 계시죠. 그리고 뭐 에코바디스를 통해서 컨설팅도 받고 뭐 다양한 리소스를 사용하십니다. 하지만 그 밑에 있던 98%의 그리고 그런 시스템을 갖다 드려도 사용하실 수 없는, 운영하실 수 없는 분들한테는 저희는 이러한 관리사무소 모델이 새로운 디지털 전환 전에 디지털 대비를 시켜드릴 수 있는 모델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저희가 이걸 POC를 한번 해봤어요. 전국의 1289개 산업단지 중에 인천 남동공단 단일공단에서 돈을 내고 사용하시는지 관리 모델로 이걸 사용하실 수 있는지를 한번 확인을 해봤습니다. 실제로 남동공단에 약 8,000개 정도의 제조회사가 입주해 있었고 그 중에 120개 회사가 돈을 내고 쓰시더라고요.
그리고 30% 정도의 금액을 올려봤는데도 계속 사용하시는 걸 보면 이분들은 굳이 저희가 비즈니스 모델이나 ROI를 따져드리지 않아도 다른 영역에 귀찮았던 것들을 저희가 해결해 드리면서 그분들은 저희를 인식하기로는 단순 관리사무소라고 인식을 하시고, 저희는 뒷단에서 그 다음 거 에너지 관리 솔루션이나 그 다음의 모델인 스마트 팩토리로 자연스럽게 넘어갈 수 있는 기반 데이터들을 충분히 대규모로 장기간으로 on-premise 아니고 클라우드로 자연스럽게 갖고 올 수 있는 구도가 되는 것 같아요. 저희는 이제 전국적으로 확대하려고 합니다. 우선 뭐 한 개 공단에서 120개 썼으니까 전국 뭐 1200개 중에 한 500개 정도는 비슷하게 가도 될 것 같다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관리비 모델, 그러니까 EMS 솔루션에 대한 뭐 구독료라든가 솔루션에 대한 구독료 말고 그냥 평당 관리비 모델만으로도 저희는 캐시 플로우를 또 추가적으로 얻을 수 있어서 이걸 기준으로 저희는 처음에 용역 서비스로 전국 연간 12조 원 정도로 보고 있고요. 그리고 플러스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는 IoT 센서나 그 다음 하드웨어들이 들어가거나 솔루션이 들어갈 때 구독료 모델을 추가로 붙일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이게 사실 저희의 코어한 장표인데요. 저희는 그냥 관리사무소가 하는 역할을 앞단에서 별도의 설명 없이 꾸준히 하고 있으면 장기간 그리고 대규모의 비민감 산업 데이터, 그러니까 민감하지 않은 산업 데이터를 충분히 모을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 이걸 했을 때 그 다음에 할 수 있는 것들이 저희는 충분히 더 많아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저희는 이걸 조금 새롭게 정의해 봤어요. 프롭테크로 접근하는 스마트 팩토리 모델, 즉 프롭테크의 그런 부동산 모델로 프롭팩토리라는 모델을 한번 저희가 만들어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사실 되게 큰 회사분들이 많이 오셨고, 그리고 되게 다양한 기술적인 접근이나 거대 담론을 더 많이 얘기하셨지만 저희는 조금 refreshing하는 차원에서 새로운 구도나 거대한 담론을 설명할 필요 없이 기존에 있던 방식, 기존에 있던 구조를 활용해서 디지털 전환에 대한 니즈가 온도가 높지 않은 중소기업들에게 디지털 대비를 시켜드릴 수 있는 기회를 자연스럽게 만들어 드릴 수 있다고 하는 점을 공유하고 싶었습니다. 짧은 시간 할애해 주셔서 너무 중요하고 너무 좋은 시간을 할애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그리고 이후에도 저희가 다음에 기회가 있다면 이런 관리 사무소의 모델로 어떻게 고객한테 더 접근을 할 수 있었는지 하고 있는지를 업데이트 드릴 수 있는 기회가 있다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